진보 집권의 현실화라는 첫 기회가 이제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진보의 길을 함께 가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밉시다. 진보의 바다가 우리를 기다립니다. 어려웠던 기억에 머무르지 말고 이제 더 큰 뜻과 이상을 국민과 함께 모아나갈 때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동안 많은 것을 양보했습니다. 이익을 포기하는 것은 우리에게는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때로는 자부심을, 때로는 긍지를 양보해야 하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걸음마다 걸림돌이 생겨냈고 그 생겨난 걸림돌을 우리는 우리 스스로 엎드려 덮어가면서 이 합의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정치 세력에 대한 국민의 열망을 실현하는 길이라면 그 어떤 고통도 이겨낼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선택의 갈림길에서 헌신과 희생의 길을 선택해온 민주노동당의 결단을 우리 민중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진보 집권을 실현시키는 새로운 대안으로 도약하려는 우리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결정을 오늘 내려야 합니다. 우리의 꿈이 실현되면 민주노동당의 이름은 자신의 자리를 새로운 통합 진보정당에 내어주고 진보정치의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 역설을 기꺼이 감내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러나 민중의 운명을 개척해온 자랑스러운 민주노동당의 역사, 또 평화와 통일을 열어온 가슴 벅찬 민주노동당의 이름은 언제나 우리의 가슴 속에 남아있을 것임을 잊지 맙시다. 우리에게는 영광이었고 민중에게는 희망이었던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민주노동당, 그 이름이 벌써 몹시도 그리워집니다. 고맙습니다.